<laughs> 어머머머. 어머어머. 웬일이니.
크니도 구경할 맛이 나는가 봐요. 호수 풍경이 마음에 들었는지 가까이 가는데 비 소식이 그치고 고민하다 산책을 나왔는데 3년째 나오면 한 번씩 이러는데 이쯤 되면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닌가 싶어요.
거기 들어가면 안 되지.
길 건널 때 좌우를 잘 살피고 건너는 똑똑이. 다시 한번 좌우를 살피고 길을 건너는데 이럴 땐 진짜 똑똑한 것 같아요. 마음에 드는 풀을 발견했는지 한참을 멈춰서 쳐다봤어요.
가면 안 돼. 아이, 착해.
고요한 호수 그리고 나. 천천히 지나가면서 호수를 눈에 담았어요. 어느새 호수다리에 다다랐는데 크니가 어디로 갈지 고민에 빠진 것 같아 보여요. 그렇게 다시 되돌아가려는데 멀리서 크니를 발견한 이모님들이 곁으로 다가오셨어요.
네?
저렇게 했는데도 잘 다녀요?
아, 네.
어머, 어머, 어머. 처음 아니, 진짜 처음 봤어. 강아지 이렇게.
<laughs> 자기가 가고 싶어서 가요.
어머. 어머, 어머.
크니가 산책을 잘하는 게 신기하셨는지 옆에서 발걸음을 맞춰서 따라오시더라고요.
신기하다. 이렇게 무서워하면 싫어할 거 아니에요.
그러진 않아요. 옷도 잘 입어요.
너무 시원하다.
네, 목욕도 잘해요.
그러니까 저 모자를 저 쓴다고 크니 저 쓰다가 저거 치잖아 했잖아.
모자는 오늘 처음 쓰셨어요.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.
아.
근데 잘 썼어요.
아니, 분명히 뒤에서 봤을 때 강아지가 아닌 거야.
아,
그리고 꼬리가 저렇게 이러니까. 신기해가지고 지금 막 부지런히 와봤어, 얘 보려고.
아, 정말요? 아, 그러셨구나.
어.
목줄하고 가길래 강아지인 줄 알았는데 뒷모습이 강아지가 아니라 신기하셔서 보러 오셨대요.
아니에요.
아니, 새끼 그렇지.
웬일이니?
아, 저거는 원시주머니라고 그 고양이과 동물들이 가죽이 처지는 거예요. 배 안에 장기를 보호하려고. 크나?
원시주머니 때문에 임산부로 오해받았어요.
신기한 애다, 얘.
크나?
너는 5만 원 줬고 해도 돼.
크나? 크나? 싫어?
뭐가 있대, 뭐가 있대.
안 갈 거야?
뭐가 있대.
크나?
어머.
싫어. 크나, 우리 추루 먹을까?
싫어. 어딜까요?
크나? 크나 추루? 크나, 추루 안 먹어? 크니 추루? 크나, 추루 안 먹을 거야? 크나,
싫어, 안 먹어.
싫어?
아, 신났지, 너? 너 신났어.
크나, 추루?
크니, 크니 저기가 있나 봐.
추루? 아이, 신나. 아이, 맛있어. 크나, 우리 오랜만에 추루 점프 할까? 추루 점프?
어머. <laughs> 어머머머. 어머머. 웬일이니.
귀엽죠? <laughs>
귀엽다, 진짜 귀여워.
어머 세상에.
웬일이야.
크니표 팬서비스에 사살 녹는 이모들 구독까지 해주셨어요?
교체형으로 된 거.
오, 다 드셨어.
그냥 다 먹고 이제 간대요. 알았어, 잠깐만. 가자.
큰이야, 크니.
네, 크니예요. <laughs>
큰이야, 잘 가라.
그렇게 이모들이랑 헤어졌어요. 그리고 다시 길을 나서는데
네, 수고하세요.
네.
크나, 그 우리 붕붕인 거 알아? 아구 똑똑해.
붕붕이 앞에 있어서 이제 집에 가려나 했더니
어디 가게? 절로 갈 거야? 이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? 기다려봐봐. 봐봐. 엄마 봐봐. 아, 알았어. 잠깐만. 이 귀가 이상해졌다.
벗겨진 모자를 다시 씌워주면 좋은데 크니는 모자 끈이 마음에 안 들면서 짜증이 났어요.
<laughs> 귀찮아. 기다려봐봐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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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알았어, 알았어. 기다려, 기다려. 아, 이뻐, 이뻐, 이뻐. 됐어. 가자.
어? 이게 뭐지?
아무도 없어.
아우, 날파리 엄청 많다. 그러니까 하루살이? 크나, 크나, 크니 올 거야? <laughs> 귀여워, 우리 애기 귀여워.
2시에 나와서 1시간쯤 걸었으니까 3시쯤 된 건데 지나가는 사람이 없어졌어요.
들어가면 안 돼. 더워 죽겠다, 죽겠어. 크니 기분 좋아? 아이고 더워. 그새 더워졌어. <laughs> 그새 더워졌어. 크니 더워? 아이 뜨거워. 햇빛 뜨거워?
개구호흡하길래 집에 갈까 했더니 이제 집에 갈 때도 된 것 같은데 봤던 거 보고 또 보고
엄마 얼른 와. 가자. 그래. 엄마 왔어. 갈 거야? 크니 갈 거야? 응, 가자.
안 따라온다고 재촉하고 상전이 따로 없어요.
크나? 거기 넣으면 안 돼. <laughs> 그게 뭐야?
머리를 창살 사이에 비벼서 모자가 또 벗겨졌어요.
이거 햇빛 비춰주는 거야. 햇빛 뜨거워. 되게 햇빛 뜨거워. 햇빛 뜨겁다. 응?
모자를 다시 씌워줬어요.
가자. 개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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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미. 개미 봐봐. 크나, 개미. 으아! 개미 밟지 마. 아파, 아파, 아파. 개미 밟지 마, 크나. 크나, 개미 밟으면 간지러워, 안 돼. 옳지, 자가네, 애기.
멀리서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데 제트기가 상공을 날아갔어요. 어릴 때 비행기 보고 나도 파일럿 돼야지 했었는데 크니도 같은 생각을 했을까요?
무슨 소린가 궁금했어. 제트기 지나갔어.
거북이가 친구하다고. 발걸음이 점점 느려지는 크니예요.
안 쉬어도 돼? 아이, 바람 분다. 아이, 시원해. 앉아봐, 크니. 옳지, 옳지. 아이, 시원하다. <laughs> 아이, 시원하다. 그늘 시원해. 이거 좋아요.
아이고, 큰 힘들어? 큰 힘들어? 아이고. 응? 응. 더워? 크니 더워? 응? 크니 더워요? 응? 크니 더워요? 쐬라고 엄마가 햇볕 강하지 말라고 선캡도 씌워줬는데 애기야. 어디 가고 싶어 우리 크니? 크나? 크나 새가 없어졌어. 봤어? <laughs> 딴 데도 찾아볼 거야. 응? 뭐라고? <laughs> 아유, 내가 못 살아. 크나. 이러면 돼? 안 돼? 이거 햇빛 가리개인데. 햇빛 가려야지, 애기야. 엄마도 해가 뜨거워서 모자 썼어. 애기도 모자 써. 알았지? 아, 이쁘다, 애기.
크니는 얼굴이 회색인데 주댕이가 흰색이라 저렇게 집중할 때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고양이 귀여운 포인트는 어떤 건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어떻게 뛰어? 더워서, 그치? 응? 크니는 가만히만 있어도 뜨거운디. 크나, 집에 갈까? 집에 갈까? 대답한 거야? 싫어? 집에 갈 거야? 안 갈 거야? 크니 집에 갈래? 크니 집에 갈래? 아니야, 안 갈 거야. 집에 갈 거면 자전거 있는 데까지 가. 싫어. 아이, 귀찮아. 어? 왜? 왜? 크니 왜? 응? 슈루 먹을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기다려봐봐. 국물이 잘 안 뚫렸다. 아유, 이거 먹고 싶어? 알았어, 좀만 더 먹어. 슈루가 그렇게 좋아. 아이, 좋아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맛있어. <laughs> 너 소공녀 같아. 그러고 먹으니까. 레이스 있어야 될 것 같아. 이뻐. 오조사마입니까? 어? 이렇게 귀여운데. 야, 턱 안 아파? 이렇게 머리 안 아파? 아이고, 아이고. 엄마 무거운데 이제 슬슬 무겁다. 이제 무게를 그만 실어야 되지 않을까? 아니야, 이제 끝. 그만 먹어. 그만. 끝났어. 끝. 끝. 끝났어요. 아니야, 끝. 끝났어. 끝. 아니야, 없어, 이제. 끝.
잘 먹었어, 크니? 크니 잘 먹었어요? 갈까? <laughs> 어이구, 뭔 소리야? 뭐가 날라갔어. 그치? 크나? 대꾸해줬다. 이뻐라. 끄나? 끄나? 아, 귀찮아. 쉴 거야. 피곤해. 크나, 우리 집에 갈까? 어때? 피곤하면 집에 가야지. 크니 누워. 잠깐 누웠다 가는 건 괜찮아. 누워. 크니 안고 갈까, 엄마가? 응? 크니 안아줘? 피곤해. 그럴까? 우리 집에 갈까? 크니 이제 산책 끝? 어때? 크나, 집에 갈까? 집에 갈까 하면 콧잔, 콧잔. 그래. 집에 가자, 엄마랑. 자, 자, 자. 그래.
끝나? 아. <laughs> 집에 가자.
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 더 알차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
엄마 이거 좀 하자. 조심해주고. 뜨겁지? <laughs> 모자 벗겨줄게. 옳지, 옳지. 자, 모자 벗었다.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잘 보이네. 그치? 졸려. 집에 가자. 오케이, 집에 가자. 집에 가서 씻고 맘마 먹자. 알았지? 알았지?